어떤 이제 남자 어르신이 입소를 하셨는데 가족이 뜨악하셨어. 그러니까 남자 어르신들은 주로 이제 그 심볼이 쌍방울 두 개 있고 앞에 또 뭐가 있죠. 근데 이제 남자 어르신들은 그러니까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기저귀를 갈 때 그 기존의 기저귀를 이렇게 겹쳐서 양쪽으로 싸매서 소변을 따로 받는 경우도 있고, 또 어떤 요양원에서는 베이비 그 팬티 기저귀를 거기다 싸매고 비닐로 그걸 묶는 요양원도 있어요. 옛날 방식으로는. 비닐로 묶다 보면 이 남자의 그 뭐야 성기 그 주변에 소변이 흥건하게 있는 경우가 있죠. 그걸 바로 빼내야 되는데 안 빼내면 요로 감염 걸리죠. 그러니까 남자분들 사실 요양원에 있는 분들 중에 요로 감염 사실은 많이 있을 거야. 아우, 내가 또 허리가 또 아프네. 미안합니다. 좀 이렇게 좀 약간 기대고 있을게요. 이 허리를 많이 쓰다 보니까, 그리고 또 이제 그 어떤 어르신을 들어 올리다가 제가 허리가 좀 사실은 다쳤어. 그래서 좀 많이 아파. 오바이트 또 그 생각하니까 또 오바이트 나와. 아, 생각 안 해야 돼. 어쨌거나 이제 남자분들은 이 변기가, 아니 그 변기란다, 죄송합니다. 이 뭐야 그거 있잖아. 남자분들의 그거 있잖아. 그 뭐야 그거를 이제 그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기저귀를 통해서 앞에 이제 이게 기저귀, 긴 기저귀라고 치고 기저귀를 이제 가운데에 몰고 이렇게 이제 남자분들의 성기를 이렇게 몰아, 그다음에 이렇게 겹쳐서, 그러니까 아, 다시 안 보였겠네. 자, 이게 기저귀라고 치고 기저귀를 그 남자분들의 성기를 집어넣은 다음에 몰고 또 옆으로 이렇게 해서 소변이 그 기저귀 안에 그 모이도록 하는 방법이 있고, 또 어떤 요양원에서는 작은 그 애기들 혹은 강아지 그 팬티 기저귀를 씌우고 비닐로 싸서 묶어서 남자분들의 성기에 소변이 쌓이도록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비닐 안에, 그러니까 많이 싸도 비닐 안에 있으니까 비닐만 벗기고 닦고 뭐 이렇게 하는데, 사실은 소변이라는 게 그 안에서 빨리 갈아주지 않으면 요도관을 타고 그 요로 감염에 걸리게 되겠죠. 그래서 남자분들은 요로 감염에 많이 걸린다니까요. 전주에서 이제 그걸 보고 난리가 났대. 물론 지금은 비닐 안 써요. 남자분들 성기에도 비닐 안 묶는데 옛날에는 그랬어요. 비닐 묶었어요. 근데 그 전주에서도 이제 비닐을 묶었나 봐.
그냥 남자들은 이 그 성기를 둘러싼 이 기저귀만 쑥 빼고 다시 갈면 되거든요. 많이 싸는 경우에는 비닐을 안 묶으면 밑에까지 젖게 되는데 그때까지 밑에 것까지 이제 교체하면 되는데 아마도 그 요양원도 작은 요양원이었던 것 같아. 그러니까 기저귀 값을 좀 아끼려고 그랬겠지요. 참 요양원이라는 게 요로감염은 많은 분들이 아마 걸려 있을 거예요. 내 생각엔 그래. 또 이제 여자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기저귀를 뭐 갈았다 이렇게 케어포 거짓말로 쓰는데 이거 굉장히 사실은 큰일 나는 거예요. 요양원 이거 아작나는 거예요. 케어포 거짓말로 쓰는 거. 근데 케어포 거짓말로 안 쓰는 요양원이 어디 있어? 만약에 내가 요양원 한다면 나라도 거짓말을 쓸 수밖에 없을 것 같아. 어쩔 수 없이 필요하니까. 사실 기저귀를 매 2시간마다 가는 요양원은 별로 많지 않아요. 여기 그 노인 전문 닥터가 운영하는 그 요양원은 정말 기저귀 자주 갈았어. 난 그게 좋아서 또 그 요양원에 신나게 일을 했어. 근데 그 요양원의 단점은 중국 분들이 많아. 중국 분들은 그냥 정신과 혼을 빼. 그래서 내가 해야 되는 평소에 알고 있는 것도 다 까먹게 만들어. 말도 많고 탈도 많고 그게 중국 요양보호사예요. 또 다른 데로 갈라. 하여튼 그 요양원에서는 2시간마다 주로 기저귀를 갈았어요. 그래서 참 많이 갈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홍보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었어. 근데 제가 장단점이 항상 있으니까 그 다음은 이제 말을 안 할게. 그 다른 그 기저귀도 그 어르신들이 개인적으로 넣었다 뺐다는 기저귀도 항상 감시를 해서 그걸 점검을 하게 했어. 그러니까 확실히 닥터니까 좀 달랐던 것 같아. 그리고 그 요양원은 A급을 받았더라고. 사실은 A급까지는 아닌데 아마 열심히 연습을 시켰겠지. 근데 그 요양원은 요양보호사들끼리 갑질이 또 엄청나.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고 싶진 않아. 내가 그 닥터인 대표님이 이제 내 그 자격증을 이제 12월까지 홀딩을 하면서 또 물어보셨어. 근데 내가 안 갔어. 왜 안 갔냐? 이 닥터는 너무 좋다니까요. 의사 선생님은 왜? 인격이 그만큼 있는 사람은 또 인격이 있더라고. 근데 내가 그 요양원의 팀장, 아, 머리 쥐나. 도저히 못 가겠다. 그리고 안 갔던 건데. 네. 어쨌거나 기적 이야기를 하다가 자꾸만 다른 데로 간다니까. 이 남자분들은 특히 요양원에서 이제 입소를 하고 사실은 그 남자의 변기에 그 감아진 그 기저귀가 제대로 감아졌는지, 그리고 이게 수시로 소변이 있으면 거기에 소변이 만약에 고여 있다면 어떻게 되겠어요? 요로감염 생기겠죠. 그러니까 기저귀라 할지라도 기저귀는 어때요? 밑으로 안 새게 비닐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접어서 접어서 돌려서 이렇게 놓으면은 기저귀 안에 소변이 자꾸 몰린단 말이에요. 많이 싸시는 분들은 흥건하겠죠. 그럼 그 흥건한 게 요도관을 타고 감염이 되겠죠. 그냥 남자분들을 요양원에 모시고 있을 때는 자주 봐야 돼. 그 요양원처럼 자주 자주 기저귀를 가는 요양원이 아니라면 일반적으로 자주 간다고 케어포에는 써. 내가 이번에도 보니까 케어포에는 다 새벽에도 갈고 밤중에도 갈고 그래. 무슨 소리, 9시면 불 끄고 다 잔다고 그러더구만. 그런데 자면서 유령이 기저귀 갈고 가나 봐. 다 뻥이고, 그렇게 기저귀를 2시간마다 가는 요양원은 드물다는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. 어쨌거나 그 기저귀 속에 소변이 뭉쳐있고 모여있고 고여있다면 요로감염에 걸릴 수밖에 없어요. 50대 남자가 치매가 빨리 오는 분들도 있죠. 그러니까 치매가 빨리 오는 분들은 이제 요양원에 어쩔 수 없이 가게 되는데, 남자분들 요로감염도 참 방치하면 위험하겠죠? 그쵸? 안 그럴까요? 요로감염도 방치하면 위험해. 나 요로감염 걸렸다고 약 엄청 많이 받아와서 지금 아침에 밥 먹기 귀찮은데 이 약 먹잖아요. 전주에서 있었던 그 요로감염 이야기, 남자들 생식기에 비닐 감는 거 여러분 경험하고 싶은가요? 남자분들 많이 계시죠? 생식기에 여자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이제 비닐을 감아주거나 이제 다 닦아드리잖아, 생식기에. 그러면 남자들은 사실 성욕도 느끼나 봐. 그러니까 남자들은 숟가락만 들 힘이 있으면 그런 데잖아. 근데 그게 아니라 소변 눌 힘만 있으면 그런 감각을 느끼는 게 또 남자인 것 같아. 어쨌거나 여러분, 오늘 날씨가 좀 추워요. 건강 조심하시고. 요양원 참 그쵸. 그래, 맞아. 필요하지. 하긴 한데 아직은 풀어갈 문제가 많은 곳.